몰운대의 낙조. 시 김병근, 낭송 김채옥. 낙동강 700리길 굽이 따라 해질녘 포구를 감싸 안은 노을이 점점 붉게 타 오른다. 잔잔히 저 멀리 불어오는 해풍에 갯내음의 바다향은 세월의 향기가 묻어 은은하게 스며들며 나의 추억 속으로 길을 잡는다. 붉은 기운을 간직한 노을은 쪽빛 바다빛으로 변하여 출렁이며 지난날의 기억에 나를 잠시 깨운다. 더 넓은 모래사장에 아련한 옛 생각은 자꾸만 깊어져만 가고 흐르는 세월 속에 끝없이 밀려오는 파도는 변하지 않는데 내 모습은 찾을 수가 없구나.